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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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해야.
아유.
아,
아니 왜 이렇게 화가 났어?
차를 왜 그렇게 대는 거야 진짜. 왜 그러는 거야. 아, 그래, 왜 이렇게 화가 나냐면 스튜디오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나서 집을 이제 가려고 차를 빼려고 하는데 강민석이가 차를 제 뒤에다 이렇게 바짝 대놓고 그냥 안 와버리는 거예요.
네. 차 대놓고 도망갔구나.
너무 어이가 없어서 그때 그 영상 찍어놨는데 영상 보시죠.
아, 예. 제 차 뒤에다가 자기 차를 이렇게 바싹 대놓고 그냥 가버려가지고 좀 가지를 못하고 있네. 전화를 했더니 자기 뭐 일처리 좀 기다리래요. 빨리 빼주고 가면 되지 않나? 아, 나 진짜 씨. 아니, 몇 시간 지났는데 왜 안 와? 아.
진짜. 저도 이제 전화했을 때 급한 일처리가 있어서 그렇게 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렇게 늦게 올 거였으면 딴 데 주차를 하든가. 내가 지금 너 때문에 몇 시간을 집을 못 갔는지 아냐? 이건 내가 봤을 때는 일부러 이러는 것 같아요. 내 시간을 뺏어 먹은 거란 말이야. 그래서 오늘은 제가 제 시간을 뺏어 먹은 것 같이 똑같이 강민석의 시간을 뺏어 보겠습니다.
네. 어떻게 시간을 뺐죠?
강민석이 어쨌든 주차하는 날이 있을 거 아니에요. 강민석이 주차를 할 때 동시에 주차를 이렇게 바짝 해가지고 강민석이 일단 못 나오게 합니다.
네.
뒤에다가는 철침 있어요.
예.
후진하면 펑크 나게끔, 그러니까 못 나가는 거야. 그냥 차에 아예 갇히게 만들어서 하루 종일 그냥 차 안에다가 가둬버리겠습니다.
아, 막아버리는 거구나. 네.
민석아, 그 차가 이제 네 관속이야. <laughs> 임종 때까지 거기서 지내버려. <laughs>
오늘 여기 화물차 들어온다고 하니까 오른쪽에 붙여서 세워달라는 거지.
아, 어. 아, 이 벽 쪽에?
어, 바짝 좀 붙여서. 안 부딪혀, 안 부딪혀. 일자로. 조금 더 가, 조금 더 가. 어, 됐다.
쭉 밀어, 다. 못 나가, 이러면.
아니, 일단 어차피 화물차 들어올 거야.
뭔 소리야? 뭐하냐?
응?
야, 이러면 왼쪽도 못 나가고 다 못 나가. 아니, 뭐야? 아니, 차를 이딴, 차 빼, 이 개새끼야. 차를 이딴 식으로 대나.
야, 지금 일 센티미터라도 후진하면 네 차 터진다잉?
야, 뭐하냐? 빨리 나가버려줘. 야, 내 바퀴 지금 다 한 거 아니야, 지금?
다 왔어.
아니, 기순아.
이미 났겠는데 저거는?
나올 수 있겠어?
아!
뭐야 이거?
아! 야, 진짜 나갈 수 없는데, 이거?
여긴 못 나가지.
야, 진짜 나갈 수... 머리가 안 들어가는데, 우선? 아!
못 나가 여기는.
야, 빨리 꺼내줘, 뭐해? 그럼 화물차 온다는 것도 구라고 그냥 나 쳐 막으려고 그런 거야?
어, 너? 어.
후진도 못 하잖아. 지금 철침 있어?
후진하면 바퀴 다 터지지.
야, 이 씨들아.
아니 근데 잠깐만, 니 방금 욕했어? 갇히는 시간 삼십 분 추가. 주제를 모르고 지금 욕을 하네.
<laughs> 이게 뭐야? 두더지 잡기야. 안 보여.
아, 꼈어, 꼈어.
<laughs> 아니 저거 못 나와. 아파. 완전 마른 사람만 가능할 것 같은데?
민석아, 민석아, 너가 욕했으니까 삼십 분 동안 뭘 잘못했는지 한번 생각해봐. 삼십 분 동안 좀 쉬고 올게.
죄송합니다. 제가 욕해서 그러죠?
아, 그거 말고 왜 이 컨텐츠를 하게 됐는지 한번 잘 생각해보세요.
전혀 모르겠는데.
아, 몰라. 그 뭐 차 박살나고 뭐 뒤로 빼든가.
아, 알았습니다. 아, 잘 생각해볼게요.
네, 삼십 분 뒤에 봬요.
가시는 거예요?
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저기요.
예?
어, 내 손 딸려.
아 참은.
내 손 딸려.
야야 어...
어, 내 손 딸려. 내 손 딸려. 내 손 딸려. 아!
준비한 거 있으니까 그거 가져올 테니까 삼십 분 동안 쉬고 있어.
뭐 대탈출 하던지. 진짜 여기 보시면 와 진짜 일 센티미터야 일 센티미터.
접촉사고 난 거 아니야?
접촉사고 나기 영 점 오 초 전. <laughs> 왔군요.
어이 강씨, 뭐 쳐 나가 보던가.
아, 죄송합니다. 아, 이걸로 내 머리를 치는 게 아니라 내 차를 부셔버린다고? 가만히 있을게요.
아니면 이거를 이렇게 부어버리.
아, 죄송해요. 진짜 죄송해요.
시도를 하지 마세요.
그 허튼 짓 하시면은 취두부를 차에 쏟아도 된다고 동의한 것으로 간주하겠습니다.
어, 미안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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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진짜 두더지 잡기잖아. 아! 선루프로 안 나갈게요.
그리고 썬루프가 만약에 열리잖아요? 던져 넣을 겁니다. 이 취두부.
죄송합니다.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미친놈들이 아예 못 나가게 이상한 방법을 다 강구해놨네. 변태들 아니냐 이런 거 연구하고?
<laughs> 자, 지금부터 우리말 잘 들으면 집에 갈 수 있는 거야. 알았지, 민석이? 엄마 아빠 보러 가야지.
무슨 납치범 하시네요.
<laughs>
제가 방 안에도 갇혀보고 다른 데도 갇혀봤는데 차 안에 갇혀본 건 처음이에요.
게임을 통해서 만약에 이겼다 이러면 좀 더 빨리 탈출할 수 있는 거고,
예. 아, 그럼 게임을 준비해 주셨구나.
지면 칠십이 시간은 이 차 안에 있어야 돼요.
예.
요 취두부랑 강민석 씨 오른쪽 창문에 연결해서 창문을 더 내리면 쏟아지게끔 장치를 하고 갔다 오죠.
너무해요?
와, 씨발. 창문이 내려가면 옆으로 쏟아지게 됐습니다.
이게 선루프가 있단 말이에요. 열잖아요? 이 취두부가 있습니다.
뒤에는 철침, 옆에는 다른 차, 뒤에는 취두부가 받고 있습니다. 희귀봉진 걸렸다. 와, 지옥의 결계요.
혹시나 그 엄청난 운전 실력으로 바퀴를 이쪽 들어서 올 수도 있으니까.
<laughs> 와, 아예 못 나가게? 심지어 이거 철침 강민석이 산 건데. <laughs>
고맙다 민석아, 소품 사줘서.
버릴걸.
야, 뭐야, 잘 있었어?
자꾸 어디 갔다 오시는 거예요? 저 차에서 지금 사, 오십 분 기다린 것 같은데요. 저기 제가 진짜로 거짓말이 아니고 오줌이 너무 마려워요.
예.
오줌 마렵다. <laughs>
아, 오줌이 마려워요?
예.
전립선 아프시죠?
계속 앉아있으니까 이게 오줌이 마려워서.
어쩌라고요?
어쩌라고가 아니라
예, 예.
싸세요.
차 안에 쌀 수가 없잖아요.
어, 여기 도형 요강 여기 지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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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러니까 뭐 어떻게 해달라고요?
아니 잠깐 열어주세요 문을. 어, 예.
저희도 이제 오늘 당신 아예 갇히게 하려고 여러 가지 그래도 좀 편히 물품을 좀 가져왔어요.
예.
자, 여기다 싸세요.
아니 잠깐 잠깐 잠깐. 주둥이가 너무 작잖아요.
어?
제 거는 이제 더 커서 게토레이 같은 걸로 주셔야 되는데
어, 아닌데.
그러면 잠깐 아까 제가 커피 마셨는데 여기다가 <laughs> 당신 수준에 맞게 빨대 싸세요.
더 좁아졌잖아요.
자, 더 이상 뭐 준비한 게 없어서 거기다 싸세요.
얼마나 작아야 저 빨대에 들어가요.
아니 진짜 싸요 여기다?
좀 장난하는 것 같아?
존나 무섭네. 아 진짜 오줌 마려.
잠깐 열어줘야겠다 여기.
오! 와!
죄송합니다. 잠깐만, 잠깐만, 미안해.
안에 들어왔어 냄새가.
네, 죄송합니다.
지금부터는 화생방인데?
아니 냄새가 계속 난다고 안에서 이 개새끼야.
취두부 냄새랑 차 히터랑 섞여서 따뜻한 취두부 냄새가 나.
<laughs> 아니 오줌 마렵다더니 왜 똥 쌌어요? 자, 오늘부터 민석이 차는 똥차라고 부르겠습니다.
탈출 시도가 전혀 없었는데 취두부 공격이 들어와.
야, 여기 차 많이 막힌다. 노다지다, 노다지.
아니 마을 이장님은 뭐야 갑자기? 예?
뻥튀기 있어요, 뻥튀기. 물 있어요, 물.
그 막힌 돌에 꼭 나오는 음식 파는 아저씨 있잖아요.
그러네. 뻥튀기 아저씨구나.
예.
아 지금 차가 막힌 상황이에요?
차에 갇힌 사람들 생존 물품 팔아요. 죽기 싫으면 사세요.
어.
저거 안 사면 너 오늘 굶어 죽을 것 같은데?
다쳤을 때 굶어 죽지 않게 유용한 뻥튀기 팔아요. 오만 원입니다.
와, 정교해. <laughs> 존나 비싸네. 어.
잠깐 내가 차에 갇혀있는 동안 전쟁 났나요? 물가가 왜 이렇게 갑자기 존나 올랐지? 물도 팔아요?
아유, 물 한 통에 십만 원.
우와.
물 한 통에 십만 원?
먹기 싫으면 먹지 마.
아니 죄송합니다.
다
물은 필요하잖아.
아 진짜 물은 필요해요.
마시면 돼.
내가 이참에 그냥 다이어트 한다 생각하고 뻥튀기는 안 사는데 물은 사야겠다.
값으로 십만 원 싸다 싸.
아니 내 물 왜 마시세요?
아, 시원하다.
우와.
물 송금 알렸어요.
자.
아이고, 감사합니다, 손님. 이 정도면 거저요, 거저.
야, 저걸 십만 원에 팔아? 그러면 강민석 씨, 잠깐만 그 물 마시고 기다리고 있어요.
예?
에?
아니, 이분 갑자기 창문 올리셨는데 페트병 쓴다.
예. 어? 아, 누가 싸는 거야 지금? 야, 페트병이 잘 싸는데.
음, 더러워.
음. 아니, 그럼 저긴 지금 똥오줌 냄새가 가득한 차잖아.
<laughs> 아, 여기 진짜 화장실이잖아.
레모네이드 팔아요.
어, 아이 씨발.
레모네이드 팔아요.
따뜻한 거요, 차가운 거요?
따뜻한 핫
아,
야, 그냥.
레모네이드 팔아요. 취두부 향도 추가요.
야.
와.
지금 취두부 냄새가 계속 나요.
아, 그러니까 여기 지금 똥오줌이 있는 거잖아요, 차 안에.
야, 이 개새끼들아! 빨리 안 꺼내줘? 빨리 나 새 차로 할 거니까 빨리 꺼내줘.
자, 그래도 이제 꺼내줄 기회를 드릴 겁니다.
아 그래요?
예.
아 오케이.
괜찮으세요?
네.
부터 차 안에 갇혀있는 시간이 길어질 건지 짧아질 건지 저희와 대결을 통해서 결정하시죠.
어떡해요?
자, 우선 첫 번째 게임. 깜빡 깜빡 깜빡이 참참참요.
나랑 참참참을 휘어서 참참참 휘었을 때 내 손이 가는 방향으로 깜빡이가 깜빡깜빡한다.
예?
그럼 내가 한 두 시간 깜빡하고 여기를 안 올 수가 있어.
<laughs> 이 아저씨 뭐야?
세 번을 피해 가시면 즉시 탈출입니다.
오!
수락하시겠습니까?
아니 당연히 하죠.
만약에 근데 세 번 안에 탈출하지 못하신다, 한 번이라도 참참참에서 걸린다, 한 시간 연장입니다.
나?
시간이 쌓이는 거예요, 계속.
게임을 안 한다 그러면 얼마나 기다려야 돼요?
게임 안 하면
그건 뭐 저희랑 상관없으니까 저희 집 가야죠.
아, 게임을 하죠 그러면.
<laughs> 자, 그러면 참참참 구호에 맞춰서 깜빡이를 해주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강민석 씨 안에서 당신 리액션 따야 되니까 자, 이게 촬영용 폰 하나 드릴게요. <laughs> 바로 네 리액션 따세요.
이걸 쓰, 찍어요?
예.
자, 강민석 씨 일로 오세요.
야, 그럼 앞으로 가겠습니다. 참참참 이현석 씨의 구호에 맞춰서 깜빡이를 순간적으로 켜주셔야 됩니다.
예. 여기가 좌고 여기가 우고.
예.
야, 이게 다시 공부하게 되네.
오케이, 지금 불빛이 나오고 있네요. 자, 갑시다.
참, 참, 참.
오. 오호호.
오, 참, 참, 참. 한 시간 연장이야.
끝입니다, 강민석 씨.
강민석 씨, 그 다음 게임이 있어요.
그래요?
확률은 삼분의 일입니다. 좌, 우, 비상등까지 세 개.
야, 이거 해자인데?
세 번 피하시면 탈출.
어, 예.
못 피하시면 총 두 시간 있는 겁니다.
할래요?
하겠습니다.
오케이. 와, 존나 긴장된다 이거.
삼, 삼,
오. 일 번은 통과입니다.
삼, 삼,
오. 한 번만 더 맞으면 게임 끝나는데 그럼?
삼, 삼, 삼.
와! 강민석 씨 두 시간 연장입니다.
아, 하는지 끝내버려.
<laughs> 연장입니다. 콘텐츠 끝날 뻔했다 진짜로.
두 시간입니다. 강민석 씨, 사분의 일짜리 확률 게임이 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사분의 일 게임이요?
만약에 사분의 일 게임에 성공하시면 한 시간 반을 삭감해드립니다.
와.
단 실패 시 두 시간이 추가됩니다.
예. 와.
기회는 세 번.
안 하면 어떻게 돼요?
안 하면 이제
안 하면 두 시간 지금 버티고 뭐 우리 뭐 밥 먹고 오는 거 기다리고 뭐 그런 거죠.
<laughs>
그러니까 두 시간 플러스 알파네요?
그쵸?
아, 그 알파가 이십사 시간일 수도 있네요? 무조건 하라는 거잖아요, 이거. 오케이, 하겠습니다.
자, 이번 게임은 어떻게 하냐? 저랑 대결이 아닙니다. 차에 타시고.
이걸 뭘 하겠다는 거죠?
자, 규칙 설명해 드릴게요. 지금부터 창문 내리기 눈치 게임을 할 건데 하나 둘 셋 하면은 총 네 개의 창문 중에 하나를 내려주시면 됩니다. 김동현 씨랑 같은 창문을 내리게 되면 두 시간 추가가 되는 거고요. 같은 창문을 내리는 걸 세 번 이상 피한다. 한 시간 반 삭감입니다.
아, 오케이.
셋, 둘, 하나 하면 내리는 거예요.
예.
셋, 둘, 하나. 잠시만요. 강민석 씨는 오른쪽 창문을 여셨고요. 김동현 씨는 왼쪽 뒤 창문을 여셨습니다. 셋, 둘, 하나. 어?
이런 씨!
지금 운이 너무 안 좋은데?
두 시간 연장입니다. 총 네 시간 버티셔야 되고요. 차 빼 이 개새끼야, 바빠.
나도 빼고 싶어 이 씨마.
<laughs> 어. 그러면 다음 게임을 진행하겠습니다. 아, 강민석 교육생 운전 연습 받으러 왔어요?
뭐야? 저기 운전면허 학원 선생님이에요?
아, 잠깐만 기다려.
근데 저 사람 귀신 들렸어요? 갑자기 왜 말투 바뀐 거예요?
우리 운전면허 시험장에서 이 시험을 통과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
<laughs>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러면은 못하죠.
<laughs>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거는 점수판 점수.
뭐예요? 데스노트요? 점수파의 데스노트라고요? <laughs> 뭐?
야, 아니, 나 죽으라고 여기서?
차 안에 갇혀서 사망.
아 뭐야?
아니 아니 아니.
<laughs> 데스노트 맞잖아.
<laughs> 총 백 점입니다.
<laughs>
백 점에서 영 점까지 감정이 되면 탈락이고 일 점이라도 남아있으면 성공이에요.
예.
오.
알겠습니다.
오늘 테스트 자동차 청기 뺏기 게임입니다.
와.
아니지 뭐.
<laughs>
자동차 천기백개가 뭐야?
청기 뺏기 게임 아시죠?
네.
제가 여기다가 그대로 미션을 적어 놓을 겁니다.
예.
예예.
그대로 할 거예요. 제가 수정도 안 할 거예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아니, 선생님 지금 일기 쓰시는 거예요? 왜 이렇게 오래 걸려요?
어, 뭐 난이도 올려줘?
아니, 죄송합니다.
이게 지금 공정함을 위해서 진짜 이게 쓰는
어.
아, 죄송합니다.
거예요.
아, 알겠습니다.
그냥 이 사람 맘대로 해 그럼?
아니, 아니, 아니요. 긴장되는데, 이거?
이 모든 시험을 통과할 시 즉시 즉시 합격입니다.
예.
탈락 시 네 시간이 추가될 수 있음을 동의하십니까?
네 시간이라고요? 지금 내가 여기서 버텨야 되는 시간이 네 시간인데 또 실패한다. 그럼 여덟 시간이 되는 거예요?
예.
성공하면 바로 탈출입니다.
그러니까 그 검은 희망이 자꾸 나를 하게 한다고. 할게요. 제가 봤을 때 오른쪽이에요? 아니면은 아, 오케이.
본인 차에서
아, 그럼 여기가 좌우네요. 좋습니다.
좌측 깜빡이 켜지 말고 우측 깜빡이 켜.
오.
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예.
아, 연습 게임이었어요?
<laughs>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아 지금 아직 기어를 P에다 놓고 안전벨트 매.
연습 게임이었답니다.
끄라는 말 안 했으니까 계속 켜놓는 거예요, 지금.
자, 썬루프 열고 닫았다가 클락션 울려보지 말고 비상등 켜.
오.
자, 성공에 가까워집니다.
첫 번째 시험 통과입니다. 아, 그리고 제가 처음에 룰을 잘못 말씀드렸는데 영 점이 되면 끝나는 게 아니었어요. 제가 생각해보니까 오늘 통과 기준은 칠십일 점 이상이 되셔야 됩니다.
아, 넘겨야 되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두 번째 미션이 삼십 점, 마지막 게 사십 점이니까 하나 틀리면 끝나겠네요.
하나 틀리면 끝 아니에요?
아니, 왜 이렇게 가혹해요? 아니, 근데 너무 배고파서 밥 좀만 주시면 안 돼요?
국물 좀.
<laughs> 아이, 개새끼야.
지금부터는 어떤 것들이 들어가냐?
예.
전체를 뭐 해라. 포괄적으로도 들어가겠습니다.
아.
아, 이제 좀 빡세다. 가시죠.
왼쪽 앞 창문 내려. 오른쪽 뒤 창문 내리지 말고 왼쪽 앞 창문 내려. 오른쪽 창문 내리지 말고 왼쪽 뒤 창문 내리고 왼쪽 창문 올려. 왼쪽 뒤 창문 내리고 왼쪽 창문 올려.
올렸습니다. 왼쪽 창문을.
크락션 울리지 말고 비상등 켜고 브레이크 밟고 비상등 꺼.
비상등 계속 켜져 있는데요? 비상등 꺼라 했잖아요. 켜져 있어요.
아, 비상등 끄라고 했어요?
예.
예.
<laughs>
<laughs> 이제야 원하는 결과를 얻었냐?
그러면 자, 그러면 마이너스 이십구 점만 하겠습니다.
기회가 한 번 더 있어요.
알겠습니다.
카트라인입니다.
이번에 틀리면 네 시간이에요.
<laughs>
자, 할게요.
네.
비상등 껐다가 켰다가 왼쪽 창문 올리고 오른쪽 창문 내리고 왼쪽 뒷창문 내리고 전체 창문 올리고 크락션 올리지 말고 비상등 꺼. 중간에 미션 수행했어요? 오른쪽 창문 내리고 왼쪽 뒷창문 내렸어요? 내가 전체 창문 내리고 올리라 그랬지 언제 그냥 다 올리라 그랬지?
지금 했어요. 방금 했어요.
너 같은 새끼들은 운전하면 안 돼!
방금 했... 원하는 결과 얻었다.
깜빡이 안 켜고 가서 처박은 다음에 어 지금 깜빡이 켰습니다 이렇게 할 거야?
예시를 왜 거기에 들어?
리얼 깜빡이잖아 그러면.
강석 씨, 총 여덟 시간입니다.
다시는 운전대 잡지 마라.
아니, 뭔 상관이야.
안녕히 계세요.
야, 어디가?
저녁은 먹어야 될 거 아니야.
나도 먹을래.
그럼 다음 게임 있는데 할래요?
야, 뭐 게임을 몇 개를 준비한 거예요?
마지막 게임.
마지막 게임?
이번 게임 통과하면 다섯 시간 갑니다.
다섯 시간 까줍니다.
다섯 시간을 까준다고?
근데 원래 이렇게 안 해주는데 이렇게 하는 이유가 있어요.
예.
김동현 씨 일로 와보세요.
뭐죠? 예. 그렇게 한 이유가 뭐죠?
취두부를 이미 차에다 당신이 쏟아버렸습니다. 지금 제가 창문만 열면 취두부 냄새가 진동을 하는데,
저 아까 창문 다 올려 이거 했잖아요.
예.
예.
취두부 냄새 나는 지시사항이 없었거든요.
<laughs>
근데 취두부 냄새가 계속 나더라고요.
자동차 바퀴 룰렛입니다. 저희가 화살표를 준비했어요. 이 화살표를 이 휀다에다 붙이는 거죠. 바퀴를 가리키게. 그 다음에 휠에다가 다섯 시간 감면 한다 안 한다를 쓸 거예요. 그래서 후진을 해가지고 잠깐 빼드리겠습니다. 철침은 한다에 정확히 쓰셔야 다섯 시간 빼드리는 거예요. 동의하십니까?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시작해보시죠.
시작하시죠. 휀다에다가 화살표를 붙이고, 이번에 확률이 더 높아요.
아, 그래요?
감면한다 세 개, 감면 안 한다 두 개.
오? 오분의 삼이네.
후하다 후회.
죄송한 마음 좀 해드렸어요.
하나 더 있지 않아요, 항목이?
항목 뭐야?
바퀴가 터진다도 있잖아요.
그건 심하게 빼면 히든 그게 생겨요.
아.
삥 하면서.
와, 떨린다, 진짜.
자, 강석 씨 준비되면 후진을 조금 해주세요.
예.
오, 움직인다, 움직인다. 오.
멈췄습니다.
끝났어요. 더 갈 거예요.
좀 더 여기까지. 스톱! 파킹을 했습니다.
파킹했어요? 그러면은 김동현 씨 사진 찍어서 강민석 씨한테 보내주세요.
예.
자, 이거 다시 옮기겠습니다.
사진 보여줄까요?
예. 어떻게 된 거야?
한다! 강민석 씨 축하드립니다.
다섯 시간 감면이 되셨어요.
와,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오후 여섯 시 십육 분부터 아홉 시 십육 분까지 안녕히 계세요.
일단 아홉 시 십육 분에 봐요.
또 탈출하실 수 있으니까 그 방어 장치를 잠시 또 설치해야 되니까 창문을 올려주시겠어요?
그래도 처음으로 게임 이겼다. 아싸, 세 시간만 버티면 된다. 아니 아니 아니, 좋아할 게 아니지. 이미 지금 차 안에 갇힌 순간부터 좋아하면 안 돼. 가스라이팅 당해가지고 한다 해서 와 좋아 이거 이지랄하고 있습니다. 이미 차에 갇힌 순간이 안 좋은 건데.
그럼 설치 다 했으니까 올라가시죠.
네, 그래요. 좀 우리 쉬자고.
네. 이거 열면 이제 듣는다, 썬루프하고.
근데 세 시간 뒤에 왔는데 죽어 있으면 어떡하지?
그 왜 웃어요?
<laughs>
<laughs> 이거 혹시 세 시간 동안 심심할 것 같아서 책 몇 권 넣어드릴게요.
뭐예요? 어, 이거 한강 작가님 책이잖아.
자, 책도 좋습니다.
한, 안녕.
안녕.
저 진짜 세 시간 뒤에 꺼내줘야 돼요. 야, 이 개새끼야, 세 시간 뒤에 오는 거지?
아니 근데 왜 집에 안 가고?
혹시나 진짜 만에 하나 그럴 리는 없겠지만 위급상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스튜디오에서 그냥 대기를 하다가 혹여나 같이 긴급전화 같은 게 오면 한 삼 초 내로 뛰어가서 대처할 수 있게끔 혹시나 해서 여기 대기하는 겁니다.
예. 그래도 뭐 추운 차보단 여기가 낫죠.
대기하다.
게임도 할 수 있고. 그러면 게임하려고 안 간다고 하세요.
너는 날 너무 잘 알아.
<laughs>
그래서 게임 좀 하다가 뭐 세 시간 지나면 뭐 슬슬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야, 그럼 여덟 시간이었으면 어떡하려고 그랬어?
어, 그래도 뭐 갈 생각이긴 했었어요. 다음날 왔는데 진짜 싸늘하게 쉬고 있으면 어떡해. 그러면 죄책감이 너무 들잖아요.
아, 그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밥이나 좀 먹다가 뻑이나 가겠습니다.
오케이.
네.
아니, 취두부 냄새 왜 안 사라지는 거야? 아, 나 독에 중독돼서 죽을 것 같아. 와, 여기 있네. 그래도 한강 작가님 책을 한번 차 안에서 이참에 읽는 거죠. 작별하지 않는다라는 책입니다. 지금 제가 보고 있는 거는 최애의 아이 드라마 버전이 있어가지고 그걸 보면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렇게 지루한 <laughs> 모습만 보여드려서 뭐 할 수 있는 게 없네요, 차 안에서.
자, 일단은 시간이 돼서 여기 왔고요. 철침을 몰래 치우고 시동을 걸어서 얼른 도망을 먼저 갈 준비를 하겠습니다.
어, 지금 김동현 왔습니다.
이번에는 조심하게. 자, 일단 이걸 치워줍니다. 이게 제일 중요한 거기 때문에.
야, 끝났나봐요. 진짜 아웃이.
아, 강민석 씨 고생하셨고 제가 또 빼앗갈 수 있는 거죠?
예, 예. 빨리 빼주세요. 혹시 철침 제거하셨나요?
한 세 개 남았는데 그럼 뭐 밟고, 밟고 가세요?
아, 철침이 아직 있어요? <laughs> 아니, 그러면 안 되죠.
제가 빠질 때까지 좀 일단은 대기를 하시고, 그리고 앞으로 잘하세요.
알겠습니다. 예. 차를 뺄 때 또 기순하면은 큰일 나니까 가면서 오오오 지금 박으면은 사고예요.
갑니다. 똥차랑 바꾸고 싶질 않아서. 그, 그 내부 세차부터 맡기세요.
야, 밖에서 아직도 취두부 냄새 나는데 뭐야?
야이 개새끼야. 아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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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갑자기 차를 다시 해가지고 미안해요. 알았어요, 가세요 가세요. 이게 뒤에 이거 제거해야겠. 어 뭐야 없네? 제거를 했구나. 이제 못 올 것 같은데 달려가서. 개새끼야. 자 가볼게요 이제. 김동현, 이현석, 내가 이날을 꼭 기억하고 있을게. 아!